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컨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본 차량은요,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 가솔린 차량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특별하게 우리 마이카 컨시어지를 통해서 차량 상담을 해주신 고객님께서 저희와 상담 끝에 출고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예쁘죠, 그죠? 이 차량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면서 이 차량들이 어떠한 특징들이 있고 또 이 차량들이 동급 대비 다른 차량들과 비교해서 어떠한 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또 이 차량들을 어떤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셨을 때 만족을 하실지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차량 본격적으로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가 엄청 많이 예뻐졌죠. 풀 체인지가 된 이후로부터 상당히 예뻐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스타맵 시그니처의 기아의 공통적인 디자인 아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차 보시면 모닝부터 시작해서 카니발까지 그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뿐만 아니라 승용차 케이 파이브 같은 모델들도 볼 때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스타맵 시그니처 형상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시그니처 등급의 트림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네 발의 밝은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주 네모나게 정돈이 잘 돼 있고, 이 블랙 하이 글로시와 이 실버를 균일하게 잘 써가지고 상당히 세련되면서도 안정적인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제 전방 카메라도 확인이 되고요. 이 밑에 보시면 이제 안개등도 여기 램프가 보이기 때문에 야간 운전의 시안성도 훨씬 더 높였다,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잘 만들어진 앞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아 로고 같은 경우도 옛날처럼 이게 되게 티나는 게 아니라 약간만 양각을 준 이제 메탈 느낌의 은색깔로, 이 차 색깔이 아무래도 그레이 색깔이다 보니까 훨씬 더 티가 안 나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되게 보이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혹시 요 기아 로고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 있으신 분들은 요런 색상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튀지 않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범퍼 하단에 이렇게 세로줄로 블랙 하이 글로시를 집어넣어 가지고 디자인 포인트를 주면 되게 멋있죠, 그죠? 스포티한 부분들이 있고, 아래도 은색 립으로 전체적으로 검은색 하이 글로시와 메탈릭한 조합이 상당히 조화롭게 잘 구성이 돼 있어서 가로축을 중심으로 하는 디자인 아이디가 상당히 안정적이고 멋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그냥 동그랗게 처리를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딱딱 각을 줘가지고 상당히 좀 뭔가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around view를 만들기 위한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 또 여기 밑에 휠 부분을 한번 같이 보시게 되시면 이 휠이 지금 현재 십구 인치 휠 옵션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휠 보면 되게 예쁘죠, 그죠? 최근에 현대기아 차들의 휠을 봤을 때 이 어? 디자인이 이게 뭐지 싶은 차들이 상당히 좀 있잖아요. 제가 뭐 굳이 어떤 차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하지만 괜찮고 예쁜 휠을 넣어놔서 상당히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요즘에는 준중형 에스유브이들도 이렇게 십구 인치를 공격적으로 탑재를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휠하우스에 꽉 차는 휠의 모습으로 차가 더 웅장하고 멋있는 모습을 이 차급에 비해서 훨씬 살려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컨의 탈것 리뷰.
네, 이제 옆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중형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상당히 좀 커 보이는 차체를 가지고 있죠. 휠하우스의 부분에도 멋지게 블랙 하이 글로시 장식이 또 들어가 있어서 급에 비해서 훨씬 더 커 보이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또 이 루프 라인을 보시면 여기 위에 되게 세련된 이제 루프 레일이 올라가 있는데요. 이 루프 라인이 밑에 보시면 이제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고 있죠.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는 형상이다 보니까 차가 좀 더 공격적인 성향을 디자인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떨어지는 루프 뒷면이 자연스럽게 또 스포일러와 만나게 되면서 차의 형상 자체의 디자인을 되게 공격적으로 보이고 좀 더 스포티하게 보이기 위해 상당히 노력들을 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지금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사실은 여기는 이제 하이 글로시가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인데도 저렴해 보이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마치 광택이 나는 것 같아 보이는 플라스틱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없고, 밑에도 이제 항상 하던 것처럼 이게 크롬 라인을 두껍게 넣어가지고 여기 트렁크 lid 라인까지 이어지는 이 부분들도 디자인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옆면을 봤을 때 아, 이 차를 디자인할 때 상당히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디자인 부분들을 좀 더 도드라지게 나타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스포티지 차량 이천이십육 년형 딱 봤을 때 후면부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위에 스포일러가 이렇게 깊숙이 튀어나와 있어서 상당히 좀 훨씬 더 비싼 이제 슈퍼카 같은, 뭐 우리가 우루스 같은 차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약간 위에 스포일러 같은 형상이 좀 있죠. 어, 그렇게 상당히 좀 멋있고 급에 비해 상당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브레이크 램프가 옛날처럼 이렇게 촌스럽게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얄쌍하게 이렇게 딱 들어와 있는 부분도 이 차가 전체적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내려고 상당히 여러 부분에서 노력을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포티지 차량 같은 경우는 문의도 상당히 많고 판매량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만큼 이유가 있고 그만큼 예쁜 차고 그만큼 디자인적으로 충분히 어필이 되는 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이 뒷부분에 다 녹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은색 블랙 하이 글로시를 쭉 트렁크 lid 끝단 라인과 이었고요. 그 밑에 이렇게 어, 램프를 넣었는데 이 램프도 rear combination 램프가 모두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예쁩니다. 예전에 그 아우디 차량들이나 이런 데에 들어갈 만한 예쁜 브레이크 램프 등을 가지고 있어서 아, 차가 이 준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볼 수 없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부분들이 여러 군데에서 나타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요 밑에 있는 이 디퓨저 라인과 이 후진등도 중형차 이상의 고급차에서만 들어갔던 모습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아, 이 차가 충분히 가격 대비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이제 전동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 차는 아직 고객님에게 이제 인도가 될 예정의 차이기 때문에 비닐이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미리 사전 양해를 구하고 이 차를 이제 소정의 비용을 지급한 후에 촬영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에 트렁크 공간이 준중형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죠? 또 이제 이 차는 오인용 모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트렁크 부분을 더 여유 있게 쓸 수가 있고요. 이 트렁크에 있는 시트는 다 폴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레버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 어, 완전 폴딩이 육 대 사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평탄화가 또 트렁크랑 돼 있어요. 그래서 따로 평탄화 작업을 할 수 없이 뭐 차박을 하신다던가 차에서 어떠한 레저 활동을 즐기실 때 훨씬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트렁크 하단을 한번 열어보면 여기도 또 이렇게 수납함을 또 잘 짜놨죠. 요즘에는 차를 구매하면 차 안에 법적으로 차량용 소화기를 무조건 넣어줘야 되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십오 년도 이후로 출시된 차들은 전부 다 이렇게 어, 차량용 소화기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수납 공간들이 잘 돼 있어서 뭐 청소용품이라든지 자주 사용하시는 용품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도 있기 때문에 뭐 청소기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조명 또는 여러 가지 뭐, 어, 레저에 필요한, 어, 자동차 유틸리티 도구들을 여기 연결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편의성을 가져놨다. 차급 대비 광활한 트렁크 용량도, 어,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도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안에 들어가서 내부의 옵션들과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참고로 키를 가지고 가까이 가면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가, 어, 자동으로 오픈되는 웰컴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 터치 타입의 핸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손, 손을 살짝 터치하시면 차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늘, 어이구, 잠겼네요. 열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도어트림 보시면 도어 핸들이 있죠. 상당히 고급집니다. 그죠? 어, 디자인을 정말 잘했어요. 여기 또 메모리 시트가 일 번, 이 번 두 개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모든 스위치 네 개가 다 원터치 open close를 스위치로 넣어 놓은 점 아주 잘했죠. 트림도 여기 위에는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이제 약간 가죽을 썼는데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손에 닿는 부분을 가죽으로 잘 마감을 했고요. 여기 부분도 다 가죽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플라스틱 부분과 여기 플라스틱 부분은 플라스틱인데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막 저렴해 보이지 않는 플라스틱으로 잘 마감을 해서 가죽과의 이질감이 들지 않게 한 부분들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우드로 여기 또 마감이 되죠. 요즘 정말 적극적으로 우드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차급과 관련 없이 고급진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상품성을 많이 개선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에 실내 옵션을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위치 세 개가 있죠. 여기 이제 조사등 각도, 어, 헤드라이트 조사 각도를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요거 제가 늘 말했지만 좀 자동으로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를 오토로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auto tailgate open 버튼, close 버튼이 있습니다. 길게 누르면 열고 자, 닫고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디에스씨 끄는 버튼이 있고요. 옆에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앞에 보닛을 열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스위치가 끝입니다.
마컨의 탈것 리뷰.
네, 이제 스티어링 휠 주변에 있는 버튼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예쁩니다. 버튼 같은 경우도 되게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 또 핸들 자체도 아래 D컷뿐만 아니라 위에도 이제 여기를 잘라놔 가지고 코너링을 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사실은 다 스포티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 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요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구매를 하는 차들이다 보니까 그 연령대가 원하는 이제 특성의 디자인 아이디어들을 많이 넣어놨고, 그것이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버튼 설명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켜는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 보면 계기판에 있는 이제 플레이를 전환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밑에는 크루즈 컨트롤 스피드를 이제 위에 아래로 할 때 일 킬로미터씩, 그 다음에 길게 누르면 십 킬로미터씩 바꿔서 크루즈 컨트롤 스피드를 설정하는 이 셔틀, 조그 셔틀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디스플레이의 정보를 이제 위아래로 바꾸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앞차와의 간격을 일, 이, 삼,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밑에는 차로 중앙 유지 보조 장치, 그러니까 차로가 차선에서 벗어나지 않고 중앙을 잘 유지하면서 달리게 하는 차로 유지 보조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를요, 길게 누르시게 되시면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장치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밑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 차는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My Drive 요 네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가운데 이제 크락션이 있고요. 크락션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네, 뭐 전형적인 현대기아차의 소리가 나고 있고요. 이쪽 모드는 이제 오디오 모드죠. 뭐 라디오를 틀 건지, 아니면 블루투스를 연결할 건지, 아니면 카플레이를 연결할 건지 그런 것들을 설정하는 버튼이고요. 여기 옆에는 음성 인식 기능이 되겠습니다. 제가 시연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렸죠. 이 부분은 뭐 차들에 비해서 비슷비슷하다라고 보면 되고요. 옆에는 트랙 선택하는 거, 위에 볼륨 스위치, 여기 즐겨찾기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그다음에 통화 전화를 받고 끊는 버튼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뒤에는 paddle shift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게 어, 수동으로 변속을 할 수 있는 paddle shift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라이트 스위치, 오토 라이트가 들어 있고요. 이쪽에는 오토 와이퍼와 뒷좌석 와이퍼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는 어, 와이퍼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컨의 탈것 리뷰.
여기 이제 낯선 게 좀 보이시죠? 근데 요거는 이제 운전자의 눈동자를 추적을 해서 혹시라도 운전자가 전방 주시를 하지 않고 있거나 뭐 전방 주시를 태만하면 집중해서 운전해달라는 경보를 띄워주는 그 눈동자를 추적하는 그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달려 있고요. 원래는 제네시스급에만 최초에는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 준중형 모델에도 어, 들어가 있는 모습들이 확인됩니다. 그래서 옵션상은 상당히 좀 좋다. 이 차의 이제 옵션 사항을 조금 설명해 드리면 이 차는 삼천팔백십구만 원 출고가의 차량이고요. 현재 옵션으로는 이제 시그니처 트림, 시그니처 트림이 이제 가장 높습니다. 위에 엑스라인이라는 트림인데 그건 이제 외관 디자인만 좀 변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기본 트림에서는 이제 시그니처 트림이 가장 높은 트림이고요. 시그니처 트림에 이제 모니터링 팩이라고 하는 이제 around view를 만들어주는 옵션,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캠 투, 십구 인치 전면 가공 휠, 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하는 운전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진행이 되는 그랑 안전 옵션이 들어가 있는 그거까지 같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의 센터 fascia를 설명해 드리면서 그 부분 좀 다시 한번 짚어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십이 점 삼 인치의 화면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계기판 정보가 나오고 여기에는 내비게이션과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진행이 되는데, 약간 운전석을 중심으로 이제 커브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사람이 보기에 조금 더, 어, 시인성이 좋도록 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전형적으로 알고 계시는 그 씨씨엔씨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익숙하게 여러분들께서 현대기아차를 운전해 보셨다면 이용할 수 있는 바로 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자체는 다른 현대기아차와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뭐 특별히 제가 설명해 드리진 않고요. 이렇게 메뉴에 보시면 이렇게 넘어가시면 이 메뉴 같은 것들도 거의 뭐 아이콘의 모양 정도만 조금 다르지 뭐 다 비슷합니다. 좀 특이한 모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씨씨엔씨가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뭐 게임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됐고요. 여기 뭐 엔터테인먼트, 뭐 지금 이제 게스트 모드가 진행을 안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보시면 이제 현대기아차의 씨씨엔씨 이제 세차 모드가 있는 차들이 있죠. 세차 모드는 자동 세차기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이제 오토 홀드 끄고 오토 와이퍼 끄고 창문 다 닫고 뭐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진행해주는, 체크리스트를 진행해주는 그런 기능이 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전형적인 여러분 알고 계시는 씨씨엔씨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내비게이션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화면을 쓸어내리면 이렇게 우리 핸드폰 제어 센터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어 센터를 내리면 여기서 뭐 화면 밝기라든지 뭐 내비게이션 효과음의 소리, 안내 음성 소리, 후속 취침 모드 뭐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다. 밑에 한번 공조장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조장치는 풀터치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이 구성을 좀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한 가지 스크린에 지금 내비게이션 스위치와 공조 버튼 스위치가 번갈아 가면서 등장을 하는 구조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서 이제 서로 화면을 체인지해서 사용을 하는 구조인데 이게 좀 별로입니다. 당연히 직관성이 떨어지고요. 일단 물리 버튼이 하나도 없다라는 게, 물론 여기 이제 에어, 이 에어컨을 끄고 켜거나, 자, 오디오를 켜고 끌 때는 요 물론 물리 버튼이 있긴 하지만 요거를 제외한 모든 버튼들이 다 터치로 되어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제가 예전에 케이 팔을 탔을 때도 이게 이런 구성이하고 좀 별로였던 기억이 있는데, 요거를 그냥 굳이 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야 되는지, 디스플레이 좀 더 키울 수는 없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뭐 원가 절감인 부분이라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그나마 그래도 좋아진 부분들은 뭐냐면 좀 버튼 사이의 간격이 좀 넓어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요 공조 쪽은 확실히 버튼 간격이 조금 멀어져 가지고 예전보다는 좀 누르기가 쉬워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음 이렇게 어, 커버가 있는데, 요것도 옛날에는 보통 요급 차량들은 그냥 탁 눌러주고 탁 닫히고 이렇게 하는 약간 성의 없는 방식으로 열로 닫히는 방식인데, 지금은 이렇게 약간 스무스하게 닫히는 제네시스급에 들어갈 만한 어, 요런 급의 이제 옵션이 들어갑니다. 상당히 차가 상품성이 좋아졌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밑에 유에스비 씨 포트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유에스비 에이 포트가 빠졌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또 이거 말씀드리면 또 내 차 나는 A 포트 충전 케이블이 더 많은데 없애갖고 뭐 아쉽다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인데, 어쨌든 최근에 핸드폰 사면 다 C 포트 케이블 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엔진 start and stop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는 거 전 개인적으로 좋다고 봅니다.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라고 보고요. 여기 있으면 이렇게 핸들 뒤에 가서 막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바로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열선 삼 단계, 통풍 삼 단계, 조수석도 마찬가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열선 핸들도 이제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모아놓은 거 괜찮네요. 이제 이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조작 버튼이 카니발 같은 차들 보면 이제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에. 어? 그러면 운전을 하다가 고개를 구십 도 꺾어갖고 스위치를 조작하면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안전이라는 부분에 좀 불리하고 사실 좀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스포티지는 이제 스위치를 여기보다는 훨씬 앞에다 옮겨놔서 운전하면서 그냥 눈만 살짝 내리면 보이는 부분이라 어, 안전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편의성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여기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뭐 이 차의 어떤 센터 fascia 구성상 넣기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겠죠. 그런데도 여기 내리막을 이렇게 싹 이렇게 아랫부분을 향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넣은 거는 상당히 괜찮네요. 그죠? 그리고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우드로 지금 돼 있거든요. 이거 어, 이 준중형 차급에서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분명히. 네, 다음으로 여기 기어 selector가 있죠. 여기 이제 후진 기어, 중립 기어, 드라이브, 그 다음에 파킹 이렇게 누르게 되는 다이얼식 시프터가 여기 달려 있고요. 뭐 호불호가 갈리죠. 근데 저는 뭐 쓰다 보면 편해지는 것 같긴 해요. 뭐 직관적이진 않습니다. 지문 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 두 개를 가지고 차에 타서 지문을 등록하면 이 지문만 가지고 차에 시동을 건다던가 하는 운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주차 센서고요. 요거는 이제 차가 이제 서면은 자동으로 시동을 꺼주는 어, auto stop and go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에스유브이들에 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버튼인데, 에스유브이는 이제 무겁고 짐을 많이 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차가 쭉 내려올 때에 브레이크가 과열되지 않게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언덕을 내려올 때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토 홀드를 끄고 켜는 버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round view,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around view가 뜨게 되죠. 요 around view를 켜고 끄고 하는 화면이 있습니다. 차를 삼백육십오 도 돌려볼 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뭐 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전방 카메라도 여러 가지 각도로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어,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센터피스 살펴봤고요. 여기 컵 홀더 두 개 있는데 컵 홀더 이렇게 보시면 현대기아에서 볼 수 있는 이렇게 어, 평소 이렇게 넓게 쓸 수도 있고 이제 눌러서 컵 홀더로 이제 컵을 고정시킬 수도 있는 장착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을 넣어 놔가지고 뭐 물건 같은 거, 휴대폰 같은 것도 여기 보니까 가로로 들어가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드폰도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잘 어, 마련해 놨어요. 네, 센터 콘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센터 콘솔 열어보시면 뭐 크게 깊지는 않지만 뭐 그냥 일반적인 요급의 차량들이 가지고 있는 센터 콘솔 가지고 있고요. 어, 여기 아울렛 십이 볼트 아울렛도 들어있어서 뭐 추가적인 장비들을 이용할 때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센터 fascia 위에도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잘 넣어놔가지고 팔을 이렇게 닿을 때도 불편하지 않고 뭐 불쾌한 촉감이 들지 않게 잘 구성을 해놨고요. 참고로 이 차의 지금 색상은 네이비 블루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파란 색깔 톤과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제 오버헤드 콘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어, 기본적인 조명 스위치 버튼이 있는데 이 조명 스위치도 그냥 탁 탁 꺼지는 게 아니라 이게 상당히 고급지게 약간 그죠? 어, 이렇게 꺼지는 이런 부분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옆에는 이제 빌트인 캠을 이제 어, 액세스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밑에 뭐 기아 커넥트라든지 여기 있는 하이패스 카드 시스템들에 관련된 버튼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깨알같이 여기도 조명등도 이렇게 엘이디로 넣어놨어요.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썬루프가 없는 차인데 썬루프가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어, 썬루프 스위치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컨의 탈것 리뷰.
네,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SUV 전형적인 준중형 뒷좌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크게 넓고 여유롭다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뭐 제가 볼 때 성인 네 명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볼 때 다섯 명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시트가 가운데가 이렇게 약간 파여 있기 때문에 끝쪽으로 앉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 앉고 제가 볼 때 여기에 한 명이 타기는 어렵기 때문에 armrest를 접더라도 제가 볼 때는 한 네 명 정도는 그래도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아이들이면 당연히 세 명을 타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뒤에 이게 옷걸이 같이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 가방 같은 걸 걸 수 있게 이렇게 잘 헤드레스트를 만들어 놨죠. 이런 부분도 이제 기아에서 좀 잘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후크 같은 거를 만들어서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또 깨알같이 양쪽에 유에스비 C 포트 충전 그 포트도 또 만들어 놔가지고 뒷좌석에 있는 승객도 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요 차는 이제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walk-in 스위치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서 앞좌석 시트 조정할 수도 있고요. 여기 중앙에 에어 벤트가 달려 있어서 어, 좀 더 편하게 공조기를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도 작지만 물건이 빠지지 않게 좀 깊이 파여 있는 수납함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제 열선 시트도 뒷좌석에 삼 단계로 조절이 되고 통풍은 따로 없습니다. 창문 윈도우 버튼들도 원터치 open close가 되는 그런 버튼들도 여기 달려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컵홀더가 하나 있긴 있는데 도어 포켓이 좀 많이 작습니다. 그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 다음에 특이한 게 이 시트가 이제 시트백 포켓이 있는데 이 시트백 포켓 뒤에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는 포켓이 또 있습니다. 어, 물건이 빠지지 않게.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상당히 좀 오, 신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뒷좌석 같은 경우는 착좌감이 되게 편하고요. 시트도 말랑말랑합니다. 어, 제가 최근에 시트가 되게 딱딱한 차를 타고 왔는데 그 차가 뭔지는 나중에 알게 되실 건데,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돼요. 그래서 요렇게도 누울 수 있고 요렇게까지도 이렇게 시트를 뒷좌석을 눕혀서 편하게 훨씬 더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시트 조절 가능하고, 이건 육 대 사 폴딩 시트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접히기 때문에 트렁크랑 평탄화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도 있습니다. 자, 일단 헤드룸 같은 경우 보시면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인데요. 요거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제 충분히 공간이 있고 하나가 넘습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여기도 무릎 공간이 주먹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발이 완전히 또 앞좌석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상당히 편합니다. 지금 밑에를 보시면 시트가 약간 위로 떠서 올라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 넣는 공간을 훨씬 더 편하게 만들었고요. 여기 센터 터널도 낮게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탑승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삼천만 원대 후반이잖아요, 지금 이 차가. 그러니까 준중형 차인데 삼천만 원대 후반이면 너무 비싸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요즘 전반적인 차량 가격과 그 다음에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고급감을 생각했을 때 뭐 납득이 안 될 정도로 비싼 가격이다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생각마다 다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옵션에 타협을 좀 하시면 삼천만 원대 초반 정도에도 출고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 자기에게 필요한 꼭 맞는 옵션들만 넣으셔서 출고를 하신다면 상당히 가성비 있게도 어, 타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차량의 구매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옵션에 어느 정도 가격대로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좋은가 상담을 받고 싶으시면 마이카 컨시어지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구글 폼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담 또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본 스포티지 이천이십육 년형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 어떠셨나요? 상당히 메리트 있고 상품성 있게 잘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차는 저희 마이카 컨시어지를 통해서 차량 상담을 요청해주신 고객님께 상담을 도와드리고 직접 출고해드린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은 더 뉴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엔진의 전륜 구동 모델이고요. 이 차는 참고로 사륜 구동 모델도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현재 울프 그레이라는 색상의 실내는 네이비 그레이라는 색상 모델을 가지고 있고요. 십구 인치 전면 가공 휠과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빌트인 캠 투 모니터링까지 넣으셔서 삼천팔백십구만 원으로 정가 차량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출고 대기가 상당히 깁니다. 그러나 저희는 현재 재고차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차가 좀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빠르게 차를 출고해 드릴 수 있다, 그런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는 가솔린 모델도 나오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나오고 엘피지 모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택시로도 이용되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구매 상담 요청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일 년에 주행거리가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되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많이 타시는 분은 아니시죠. 그리고 회사에서 유류비가 지원이 나오는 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유류비 걱정은 하지 않고 타셔도 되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을 선택할 때에 연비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 다음에 주로 출퇴근 용도로 차를 사용하고 계시고, 이 포항이라고 하는 눈이 거의 오지 않고 상대적으로 이제 서울, 경기, 강원도 같은 중부지방보다 훨씬 더 따뜻한 곳에서 거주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륜구동이 필요하신 분도 아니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를 한번 사서 최소 오 년에서 육, 칠 년 이상 운행을 하실 계획이셨기 때문에 또 아이 출산 계획도 있으시다 보니까 패밀리카로도 어, 장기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차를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스포티지 모델을 추천해드리게 되었고요. 이 차와 동급인 투싼인 차도 있지만 투싼은 이제 변속기가 디씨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좀 편안한 승차감보다는 좀 더 스포티한 승차감을 더 이제 집중해서 만든 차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좀 더 편안하고 그냥 comfortable하게 운행할 수 있는 차를 원하셔서 이 차를 선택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시승기 올려드리면서 그 시승기에서는 과연 하이브리드 모델을 대비하여서 가솔린 대비를 선택할 때 어떤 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선택에 이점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차의 주행 능력, 연비, 정숙성, 핸들링 이런 부분들도 함께 여러분께 이야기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올라오는 시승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우리 마컨과 함께 즐거운 차량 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